네, 안녕하세요. 이산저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한동안 좀 일도 많이 바빴고요. 지금 이제 하는 업무가 좀 성수기로 접어드는 그런 시점인데, 아휴, 중간에 그래도 이 산 타는 사람이 얼마나 산을 타고 싶었겠습니까? 그래도 하면서 그래도 좀 거래처의 업주분들한테 양해 좀 구하고 해서 이제 좀 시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산으로 달려왔고요. 아, 역시 산에 와야 맑은 공기를 마셔야 아, 내가 좀 왠지 살아있구나 라는 그런 <laughs> 자아도취에 빠지는 그런 순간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쪽이 처음 누군가가 이렇게 딱 난들을 열심히 잘 보고 갔어요. 잘 보고 또 정말 참 분위기가 좋고, 음, 처음 들어서는 그런 애란인들은 되게 이런 바닥에서 좀 변이가 나왔다고 하면은 참 좋은 걸 많이 캐갔을 것 같아. 채란을 많이 해갔을 것 같아요. 엽도 이 정도면 엽성도 아주 양호하고 훌륭하죠. 음. 하, 딱 바닥도 이런 데서 좀 이렇게 엽성 그런 개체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막 돌아보던 도중에 아이고, 유령입니다. 유령. 근데 유령치고는 음, 좀 약간 서인데 서가 타는 서도 있어요. 언젠가는 죽는 난초인데 유령이 이렇게 두 척짜리 유령 본 적 있어요. 뭐 해가지고 이제 끝은 다 타고 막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자기 성질은 녹을 채우지 못해서 끝을 태웁니다. 뭐 그 작품의 이해로 이야기하자면은 작품으로서는 그렇게 좀 이렇게 환대를 받지 못하지만, 존중받지 못하지만, 아, 언젠가는 뭐 타서 죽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이제 두 촉짜리라 두 촉짜리 서라고 보죠. 타는 서. <laughs> 이런 서들도 언젠가는 이제 타서 죽겠죠. 근데 와, 이런 거는 엽성이 좋다 진짜. 막 서산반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 이거를 다 보고 갔어요 애란이들. 근데 이게 풀에 덮여 있어 가지고 참 이런 거를 유심히 잘 보셔야 됩니다. 두 촉짜리가 있네. 처음에 여기 들어셨던 이 산책꾼 애란인들은 참 많이 여기서 좋은 개체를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이 분위기가 딱 만들어지는 게 아주 훌륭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하, 여기는 이제 어차피 지금 뭐 해가지고 끝물이긴 한데 누가 다 보고 간대고 해서 그래도 난이 있으니까 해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는데 찰나에 뭐 이런 거라도 비춰줘서 올 신화철에는 한번 여기를 한번 다녀가 볼 만한 그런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냉해인지 아니면 서가 저렇게 올라오면서 어... 그래도 지금이 지금 거의 이제 봄이 오는 시즌인데 이 정도밖에 타지 않았다는 거는 거의 서산반 그런 계열이 쓸 확률이 상당히 높기도 해요. 그래서 얘는 진짜 체포를 해가서 체포를 해가서 해가지고 한번 분해 올려보도록 해야죠. 아, 그래도 요즘 같은 일은 아, 비수기에 이렇게 난도 이렇게 보여주고 정말 고맙네요. 이쪽 주변이 참 난이 아, 이렇게 보면은 엽이 상당히 와 좋다 좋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찰나에 이거를 참 아, 엽성이 있구나 하는데 제가 좀 이런 데는 참 상당히, 상당히 심혈 기울여서 보거든. 근데 이렇게 풀에 덮여 있더라고. 풀인지 뭔지 해가지고 이걸 놓치고 간 것 같아요. 막 밟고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접혀 있고 막. 아, 일단은 한번 얘는 아, 가지고 와서요. 일단은 분해 한번 올려보도록 해야죠. 음, 엄연히 말하면 타는 서입니다. 아, 안 태우도록 잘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음, 분해 올려서 해봐야죠. 근데 정말 그 대주까지 만들기는 정말 힘들 거예요. 아, 근데 이건 엽성이 좋다. 좀 서산번으로 해가지고 멋지게 깔끔하게 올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가장 점수를 많이 주는 게 두 축짜리라는 게, 음, 이런 게 산에 있었습니다. 네, 여기를 한번 더 해가지고 쭉 지금 일행이랑 헤어지긴 했는데 스승님이죠. 스승님과 같이 이제 스승님 앞선 타고 저는 뒷선 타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좀 산 타는 양이 상당히 방범위합니다. 그래서 얼른 이거를 좀 그 정리 좀 하고요. 해가지고 얼른 또 이동토록 하겠습니다. 네, 이산저산이었고요. 또 좋은 결과물이 있으면 또 좋은 결과물이 있으면 또 영상을 또 여지없이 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